자, 51번은 각면에 1부터 8까지 숫자가 각각 하나씩 적혀있는 정팔면체를 두 번 던져서 나오는 수를 각각 A, B라 하자. 자, A, B는 정팔면체를 던져서 나오는 수다 이거죠. 1에서 8까지 뭐 이렇게 되는데, 자, 이때 있잖아. 루트 392 AB. 그러니까 얘가 뭐가 되냐 그러면 자연수가 될 확률을 구하라 그랬는데, 우선은 A가 나오는 경우의 수 8가지, B가 나오는 경우의 수 8가지, 총 64가지가 있죠. 근데 그 중에서 이걸 곱했을 때 지금 자연수가 나오는 걸 물어보는 건데, 그러면 392가 뭐냐 그러면 392를 소인수 분해를 해보면 2로 나누면 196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얘가 14의 제곱이죠. 196이 14의 제곱이거든. 그래서 얘는 2의 세제곱 곱하기 7의 제곱이다 이렇게 될 거고, 그치? 자, 그래서 저 주어진 루트 392, 루트 392는 2의 세제곱 곱하기 7의 제곱 곱하기 AB 이렇게 되는데, 얘는 14가 앞으로 나오고, 그러면 2 하나 남고 A 남고 B 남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치? 그래서 지금 2 곱하기 A 곱하기 B가 얘가 뭐가 돼야 돼? 제곱수가 돼야지만 자연수가 된다 이거죠. 그래서 제곱수가 되려면 A가 뭐가 되면 돼? 2. A가 2가 되면 된다 이거죠. 아, AB라고 할까 그럼 차라리? 자, 여기서 AB가 2가 되든가, 그러면은 2의 제곱이 되니까, 또는 2 곱하기 뭐가 되면 되냐 그러면 2의 제곱이 되든가. 됐어요? 그 다음에 2 곱하기 3의 제곱이 되든가, 또는 2 곱하기 4의 제곱이 되든가, 그 다음에 2 곱하기 5의 제곱이 되든가, 그 다음에 2 곱하기 6의 제곱이 되든가. 근데 아까 AB가 될 수 있는 게 8까지만 되니까 64밖에 안 되거든, 최대값이. 근데 2 곱하기 6의 제곱은 72라서 안 된다 이거죠, 그 다음부터는. 그래서 AB가 2가 되는 경우는 A, B의 순서쌍이 어떻게 되냐면 1, 2, 그 다음에 2, 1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거고, 얘는 8이잖아요. 그러니까 1, 8, 그 다음에 2, 4, 그 다음에 4, 2, 그 다음에 8, 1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 이거고. 그 다음에 얘는 18인데 그러면 1, 1, 18은 당연히 안 되고 2 곱하기 9도 안 되고 그러면 3 곱하기 6부터 시작이 되네. 3, 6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6, 3 이렇게 두 가지밖에 안 된다 이렇게 돼. 자, 그 다음에 얘는 16, 32인데 32면 4, 8, 8, 4 이렇게 두 개가 있겠죠. 그 다음에 50, 50은 어떻게도 안 될 것 같은데 5 곱하기 10 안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 50이 나오는 경우는 1에서 8까지의 곱으로 50이 나오는 경우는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는 따라 구할 확률을 구하시면 전체 경우의 수는 64 가지고 8개 8개 이렇게 나오니까 그 다음에 특정 사건의 경우의 수는 2 더하기 그 다음에 4 더하기 그 다음에 2 더하기 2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가 10가지. 그러면 32분의 5가 구하고자 하는 값이다 이렇게 돼. 그죠? 됐어요? 자, 슈퍼클리닉 65번 자연수 x에 대하여 루트의 4x-1 이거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자, 얘를 뭐라고 하냐 그러면 n의 x라 하자라고 약속을 했어. 그래서 n1부터 n10까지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그럼 n1은 어떻게 되냐 그러면 x 대신 2를 넣은 거니까 1 넣으면 루트 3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다 이렇게 되고, 루트 3은 1. 얼마잖아요. 실제 1.73인데 그래서 얘는 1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n2가 되면 루트에 얼마가 되냐면 루트 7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루트 7은 루트 9가 3이거든. 그러니까 얘는 2. 얼마죠? 3이 안 되니까. 그러면 당연히 2. 얼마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다 그러면 두 개가 될 거고, n의 3은 어떻게 되냐 그러면 루트 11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얘는 3. 얼마 이렇게 되니까 3개. N의 4는 루트 15 이렇게 되는데 루트 16이 4잖아. 그래서 루트 16이 4니까 얘는 당연히 3. 얼마겠죠? 그래서 3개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n의 <clears throat> 5는 얼마냐면 루트 19, 얘는 4. 얼마 이렇게 되니까 4개. 그 다음에 n의 6은 루트의 23, 얘도 마찬가지로 루트 25보다는 작으니까 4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n의 7, 얘는 루트의 27. 그럼 얘는 이 루트 25보다는 크고 루트 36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니까 뭐 5점 얼마 이렇게 되네요. 5개. 그 다음에 n의 8은 루트의 31. 얘도 마찬가지로 5개가 되죠. 루트 36보다 작으면 5개가 되거든. 그 다음에 마지막 2개 남았지. n의 9는 어떻게 되냐면 루트의 35야. 그러면 얘는 5개가 되겠죠? 이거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자연수의 개수 이렇게 되니까 얘도 5개다 이렇게 되고, 그러면 마지막으로 n의 10은 어떻게 되냐면 루트의 39가 될 거고 얘는 6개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다 더하면 되죠. 1, 2, 3, 3, 4, 4, 5, 5, 6, 5, 5, 5, 6 이렇게 되네. 그래서 1, 2, 1 더하기 2 더하기 그 다음에 3 더하기 3, 그 다음에 4 더하기 4, 그 다음에 5 더하기 5 더하기 5 플러스 6 이렇게 되는 것 같고, 그래서 1, 2, 3, 4, 10이 되고, 그 다음에 3, 4, 5, 5, 5 그러면 22? 그러니까 10 더하기 22, 그 다음에 플러스 6 이렇게 되니까 48이 구하고자 하는, 38. 38이 구하고자 하는 값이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지금 뭐 nx에 대한 약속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만 정확하게 잘 이해를 하면 그 다음부터는 뭐 그냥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잘 찾으면 되죠. 70번 다음 그림에서 A, B, C, D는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이고, 그 다음에 AC는 AP다. 그래서 이게 한 변의 길이가 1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루트 2가 되겠지. 그 다음에 이 루트 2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리는 거니까 이 점이 루트 2가 된다. 지금 요 A에서 루트 2만큼 떨어져 있어요. 지금 좌표가 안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 점을 가르쳐 줬나? B가 2 플러스 루트 2다 이렇게 가르쳐 줬네. 그래서 얘가 2 플러스 루트 2면 A는 뭐냐 그러면 이게 한 칸 옆으로 가는 거니까 1 플러스 루트 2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루트 2만큼 옆으로 가게 되면 1 더하기 2 루트 2 이렇게 되는 거죠. 됐지? 그래서 점 P에 대응하는 점의 좌표는 1 더하기 2 루트 2가 되는 거고, 그러면 A는 1이고 그 다음에 B는 3이 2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러면 A 더하기 B는 당연히 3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형태의 문제는 수직선상에다 무리수를 어떤 식으로 대응시키는지, 그래서 정사각형이나 뭐 직사각형을 작도를 해가지고 회전을 시켜가지고서는 점의 무리수를 수직선 위에다 대응을 시키는 거죠. 자연수의 양의 제곱근 1, 그 다음에 루트 2, 루트 3, 2에 대응하는 점을 수직선 위에 다음 그림과 같이 차례대로 나타낸다. 그래서 여기가 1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2, 그 다음에 3, 4 이렇게 되는데, 루트 2는 여기집이 루트 2가 되고 루트 3은 여기가 루트 3, 그 다음에 루트 4는 2는 여기죠. 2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는 루트 5, 루트 6, 루트 7, 뭐 루트 8, 루트 9. 그래서 루트 5, 루트 6, 루트 7, 루트 8, 루트 9 이런 식으로 찍히는 거거든, 점이. 근데 아래 수직선에서 AB 사이에 있는 점의 개수를, 자, A, B 이렇게 돼 있을 때 이게 뭐냐 그러면 A와 AB 사이에 있는 점의 개수야. 좀 전에 NX를 약속을 하듯이 부등호 A, B는 뭘 의미하냐 그러면 AB 사이에 있는 점의 개수다 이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1, 2 이렇게 된다 그러면 1과 2 사이에 있는 점의 개수니까 얘는 2가 되는 거죠. 루트 2하고 루트 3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 AB 사이에 있다 그랬으니까 A와 B는 포함이 안 되거든. 그 다음에 2하고 3이다 그러면 2하고 3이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설명해 해줬네. 그러니까 2하고 3이다 그러면 루트 5, 루트 6, 루트 7, 루트 8 이렇게 4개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이 값이 4가 된다 이렇게 된다 이거죠. 그 문제의 뜻은 파악이 됐고, 자, 그러면 구하라는 건 뭐냐 그러면 2000하고 2001 사이, 그러니까 2001, 2000, 그 다음에 2001 요 사이에는 점이 몇 개가 찍힐 거냐에 대한 부분인데, 자, 얘가 있잖아. 이 루트 AB 사이에 있는 점의 개수니까 이 2를 루트로 바꾸면 루트 4가 되고 그 다음에 루트 9가 돼요. 아, 루트 6이 아니라 루트 9. 이게 3은 루트 9로 바꿀 수 있거든. 그러니까 요 사이에 있어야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요 사이에 있는 건 루트 4보다는 큰 거니까 루트 5, 그 다음에 루트 6, 그 다음에 루트 7, 그 다음에 루트 8 이렇게 4개가 있다 이거잖아. 그죠? 그러면 2000하고 2001 사이에 있는 거는 어떻게 되겠어? 루트로 바꾸면 2000의 제곱이 돼. 루트 안으로 들어가니까. 그러면은 4, 0, 0, 0, 0, 0, 0, 400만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2001은 2001의 제곱을 하게 되면 얼마가 될 거냐 이건데, 그래서 2001, 그 다음에 2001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1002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0, 0, 0, 0, 그 다음에 0, 0, 0, 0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2에 004 이렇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400, 그 다음에 2001 이렇게 되네. 됐어요? 그러니까 이 루트 400만보다 크고 그 다음에 루트의 400만 2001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그럼 이 사이에 있는 거는 몇 개가 될까 이거? 그러니까 400, 4000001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4002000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요? 그러니까 2000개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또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하시고. 아, 이거 계산 잘못해서 이게 4인데. 아, 이게 아닌데? 잠깐만. 덧셈을 잘못, 덧셈을. 얘가 400만 4001인데 덧셈을 잘못했나 봐요. 4000개지, 4000개. 203번. <clears throat> 자, x가 1보다 큰 정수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fx는 루트의 x 플러스 루트의 x 마이너스 2분의 2 이거다 이건데, 우선은 분모에 이렇게 무리식이 있으면 뭘 해야 되냐 그러면 유리화를 하고 봐야 돼요. 뭐 이거 딱 할 게 뭐 유리화밖에 없잖아. 그래서 루트의 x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의 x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항이 두 개짜리 식을 유리화할 때는 부호를 반대로 바꾼 거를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유리화를 하는 건데, 그러면 위에가 2배 루트 x 빼기 루트의 x 마이너스 2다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2만 남겠죠. x에서 x 빼기 2를 빼는 거니까. 그지? 그래서 2가 남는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위에는 2에 루트 x 빼기 루트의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니까 약분되고 남는 건 루트 x 빼기 루트의 x 마이너스 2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fx다 이렇게 돼.
자, 그러면 이때 이제 n은 어떻게 되냐 그러면 f2 더하기 f의 3 더하기 해가지고 f의 50까지의 합을 구하라 그랬는데 2를 넣어주면 루트 2 빼기 루트 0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3을 넣어주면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1, 4를 넣으면 루트 4 마이너스 루트 2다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어디까지 더하면 되냐 그러면 50을 넣은 루트의 50 마이너스 루트의 48까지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 얘랑 얘랑 사라지죠? 두 칸 건너뛰면서 사라지거든? 그러니까 루트 3하고 요 밑에 있는 루트 3하고 사라질 거고, 이 루트 48도 앞에 있는 루트 48하고 사라질 거다 이렇게 돼. 됐죠? 그러면 위에서 빼기 빼기 두 개가 남았기 때문에 플러스도 두 개가 남거든. 그러면 루트 50 앞에 있는 루트 49가 살아남을 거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죠? 지금 플러스가 몇 개가 있냐면 49개가 있고 마이너스도 49개가 있어. 근데 뿔마 뿔마 이렇게 쌍을 지어서 사라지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두 개 남았다는 얘기는 플러스가 두 개 남았다는 얘기랑 똑같거든. 그러니까 루트 49가 남을 거고 빼기 루트 1 빼기 0인데 빼기 0은 필요 없고. 그죠? 그래서 얘가 뭐가 되냐면 5 루트 2 이렇게 될 거고, 얘는 7이니까 7 빼기 1이면 6이다 이렇게 될 거고. 그래서 요게 구하고자 하는 값이죠. 근데 이 n보다 크지 않은 가장 큰 정수를 구하라 그랬는데, 그러면 이 값이 대략 얼마가 될 거냐 이거죠? 괜히 넣어놨네. 루트 50이면 얘가 얼마야? 7점 얼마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6이고 얘는 7점 얼마고, 그러니까 얘가 13.xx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얘를 넘지 않는, 크지 않은 가장, n보다 크지 않은 가장 큰 정수를 구하시오 그랬으니까 당연히 13이 구하고자 하는 값이 되겠죠.